여러분, 혹시 비타민 C 많이 먹으면 콩팥 망가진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사실 35년 동안 연구해온 세계적인 비타민 권위자가 직접 말하길 이건 큰 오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양심 고백을 들어보실 시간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비타민 C를 어떻게 먹어야 건강을 지키고 오히려 콩팥과 혈관을 살릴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일부 비타민 C에 대한 오해와 진실. 시니어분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부분. 비타민 C 먹어도 다 소변으로 나간다. 많이 먹으면 콩팥이 망가진다. 35년 비타민 권위자이신 이왕재 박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흡수된 비타민 C 일부가 소변으로 나가는 건 낭비가 아니라 방광 보호 효과 때문이다. 흡수되지 않은 비타민 C는 대장으로 가서 대장 세균 환경을 바꿔주고 대장암을 예방한다. 즉, 한 톨도 허투루 버려지지 않는다. 2부 콩팥 건강과 비타민 C. 비타민 C가 신장을 해친다는 오해. 진실은 이렇습니다. 실제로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오히려 신장을 보호한다. 신장은 미세혈관 덩어리이고 혈관이 막히면 신부전이 오는데 비타민 C는 이를 예방한다고 합니다. 박사님의 임상 경험으로 수백 명의 환자에게 비타민 C를 권했더니 신장 기능이 개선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3부 콜레스테롤과 혈관 건강. 비타민 C는 콜레스테롤을 무조건 낮추는 약과 다르다. 오히려 콜레스테롤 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필요할 땐 잘 쓰이게 도와준다. LDL 콜레스테롤만 억지로 낮추면 면역세포, 세포막이 무너져 암치료도 방해되며 콜레스테롤을 억지로 낮추는 게 답이 아니라 산화를 막아주는 비타민 C가 진짜 답이라는 것. 4부 감기와 면역력. 비타민 C가 부족한 쥐는 감기에 걸리면 죽는다는 게 실험으로 증명됨. 충분한 비타민 C가 있으면 감기에 걸려도 가볍게 넘어가고 폐렴으로 진행되지 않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면역력 강화와 감염병 예방입니다. 5부 비타민 C 올바른 섭취법. 가루 비타민 C는 물에 타면 금방 산화되므로 반드시 즉시 마셔야 효과가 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 한 모금 머금고 가루를 털어놓은 뒤 바로 삼키면 된다. 중성 비타민 C는 흡수율과 항산화력이 떨어져 권장하지 않는다. 천연 비타민과 합성 비타민 중 뭘 먹어야 하나? 제품으로 나오는 건 사실상 차이가 없고 천연 비타민 C 마케팅은 대부분 과장 광고이다. 6부 하루 권장량과 주의할 점. 이왕재 박사 본인은 40년째 고용량 섭취 중이며 하지만 한 번에 4000mg 이상은 권하지 않고 나눠 먹는 게 핵심. 처음 드시는 분은 소화 상태에 맞게 소량부터 서서히 늘려야 함. 정리해드리면 비타민 C는 절대 신장을 망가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방광을 지키고 대장을 보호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 수명을 늘려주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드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비타민 C 제대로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